의의, 예, 성찬의 의라고 하는 말씀으로 세계 성찬주일을 맞이한 저희들이 함께 은혜를 나눌까 생각을 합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치루어지는 이 성찬 예식은 우리 기독교인에게 있어서는 아주 특별한 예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찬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장 크게 베푸신 예식이며 사랑의 행동입니다. 주님의 고난, 죽으심, 부활을 기념하는 예식이기도 하지만은 이 성찬에서 우리는 기독교의 진리를 깨닫고 배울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성찬을 통하여 우리는 고난의 진리, 죽는 진리, 그리고 살리는 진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성찬의 의의가 무엇인가? 이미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십자가가 어떤 의미, 보혈이 어떤 의미, 이 의미에 대한 설교는 많이 해드렸지만 의의에 대한 설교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은혜가, 성찬의 의의가 어디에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찬은, 크게 따라하셔야죠. 성찬은 주님의 고난에 참예하는 것입니다. 예. 고난에 참예하는 것이다. 성경에는 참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의 성경에는 참예라는 표현을 썼죠. 왜 이런 표현을 썼느냐? 비슷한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참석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참석은 말 그대로 몸만 갔다가 있다가 온 것을 우리는 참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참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참가라고 하는 말은 예, 어디 대표로 참가했다, 선수로 참가했다, 하나의 일원이 돼서 참가했다. 그럴 때에 참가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참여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들의 일원이 돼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일하거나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이런 행동들을 우리는 참여했다. 그래서 연구원으로 참여했다. 그렇죠? 근데 참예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예라고 하는 말은 조금 더 더 종교적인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참예하다는 말은 참여하다라는 말과 비슷한 말이지만은 그 속에 참가하고 참석하고 참여함을 통해서 인생의 진리를 깨닫고 삶의 의미를 깨닫는 참가.
깊은 의미를 깨닫는 참여를 말하는 것이 바로 참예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성찬은 참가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Jowon의 성도 여러분, 오늘 혹시 참석만 하다 가는 성도 있습니까? 여러분의 예배가 매주만에, 매주 동안 날마다 드리는 이 예배가 참석만 하다 가는 성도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가만 하다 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이 예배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장 안타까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차라리 예수 안 믿고 예, 그냥 지옥으로 걸어가는 인생이면요, 그러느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안타까운 사람은 뭐냐? 교회를 다니고도 주님을 알고도 복음을 듣고도 교회의 직분을 받았음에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제일 안타까운 인생이에요. 차라리 그냥 세상 쾌락으로 살았으면 상관없는데 교회는 나오고 직분은 받았는데 믿음이 없고 구원의 확신이 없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래서 마지막에는 천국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인생이 가장 안타까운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참석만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가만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참예해야 되고, 여러분의 성찬이 참예하는 성찬이 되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이 주님과 만나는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 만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첫 번째 어떤 의의가 있느냐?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의의가 있어요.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아무리 오래 믿고 잘 믿고 성경을 안다 해도 고난의 믿음을 경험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주님은 진리를 위해, 의를 위해 일평생 고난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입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여러분, 우리도 고난에 동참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부자든 돈이 많죠. 돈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부자들 평생 동안 평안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날마다 쪼들리고 돈이 없고 부족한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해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안 드시는 거 보니까.
여러분, 부유하게 산 사람들은 어렵게 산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척은 할 수 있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정치인들이요, 예, 평상시에는요 버스도 안 타고 다니고 시장도 한 번도 안 오고 가난한 사람 어떻게 사는지 관심도 없는데 꼭 선거철만 되면은 안 타던 버스를 타질 않나. 예? 한 번도 안 오던, 예, Jowon 시장에 와가지고 괜히 사기도 싫은 콩나물이랑 두부를 사가질 않나. 아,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냥 차라리 나는 넉넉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권익을 위해서 옹호하겠습니다. 차라리 그러든지. 몰라요, 그 사람들은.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올림픽에서 우리는 그저 금메달이나 따면은 야, 잘했다 박수나 한번 쳐주잖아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선수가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며 그 자리에 올라갔는지. 그리고 금메달 못 따면은 에휴, 실력이 그냥 그밖에 못, 금메달도 못 땄냐고. 여러분, 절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겠습니까? 이처럼 어려움을 당하지 않은 사람은 고난당하신 주님의 심정을 알 길이 없어요. 고난과 시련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사랑하는 여러분, 아파하고 날마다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인생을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그 복음을 그렇게 진지하게 그리고 깊게 복음을 써내려갈 수 있었느냐? 바로 바울은 예수님처럼 많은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주님의 마음과 그분의 삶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바울은 수없이 매맞고 옥에 갇히고 죽을 뻔하고 배가 파선하여 죽을 뻔하고 수고하고 애쓰며 잠자지 못하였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복음 전하는 사명을 다해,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육체에 채우려 한다. 아니, 그렇게 고난받았으면 이제는 좀 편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그러잖아요. 에휴, 그동안 그렇게 고생했으니까 이제 좀 편히 사셔야죠. 넉넉하게 사셔야죠. 복 받고 살아야죠. 근데 바울은 완전히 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매맞고 고통당하고 옥고를 치르고 배가 파선하여 죽을 뻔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하느냐? 혹시 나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이 남은 게 있다면 내가 마저 그 고난을 당하겠습니다. 내가 마저 그 고난을 내가 다 경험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을 안 당하려고 하는데 바울은 고난 당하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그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스크린을 보면서 한번 십일 절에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할렐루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고난을, 혹시 내게 남은 고난이 있다면 그것도 다 내가 달게 받겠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왜요? 마지막에는 부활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고통의 길이라고 한다면 내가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기 정말 힘들죠. 다른 종교들은 쉽습니다. 불교는요, 일 년에 한 번만 가면 돼요. 언제? 초파일날 한 번 가면 돼요. 예수 믿으면요, 또 마귀와 사탄이 가만두질 않습니다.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자꾸 사람 보면서 실망하게 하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 고난의 길은 마지막에는 승리의 길이고 영생의 길이고 사는 길인 줄로 믿고, 혹시 여러분에게 고난의 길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길을 꼿꼿하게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마지막에는 부활의 영광, 영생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고 여러분 고난의 끝에 승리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그분이 걸어가신 길을 똑같이 걸어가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거꾸로 달리실 겁니까? 배를 타다가 파선돼서 돌아가실 겁니까? 매 맞고 옥에 갇힐 것입니까? 죽을 뻔한 일을 겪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고난을 경험하게 하는 예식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 바로 그것이야말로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주님이 찢겨진 살의 고통을 내가 생각하고 고난에 동참하는, 그 피를 마심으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흘리심과 고난을 우리가 함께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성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니, 주심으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눈물, 살이 찢겨지는 고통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성찬 예식이 있다면은 그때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예식을 통하여 내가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고 나도 마지막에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에 참여하여 십자가의 은혜, 고난의 진리를 깨닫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의의는 뭐가 있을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성찬은 주님의 죽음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음에 참여하는 것이다. 대개 사람들은 잘 살기 위해 노력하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러나 인생을 오래 사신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면요, 이분들은 다른 얘기를 하세요. 네. 양현석 권사님, 인생을 잘 사는 게 어떤 거예요? 일부 때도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 올해 팔십오 세가 되셨는데 어떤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이에요? 건강하게 믿음 가지고 예, 좋은 대답을 하셨어요. 그런데 연세 드신 어르신들에게 여쭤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잘 죽는 게 잘 사는 거야. 다 고개 끄덕거리시네. 맞아, 맞아. 맞아. 젊을 때는요, 돈 많이 버는 게 잘 사는 것 같았어. 그쵸? 사업 잘 되는 게 잘 사는 건 줄 알았어. 근데 인생을 오래 사시고 수많은 역경과 고비고비를 넘기신 분들에게 물어보세요. 여쭤보세요. 목사님, 아니에요. 마지막에 어떻게 죽느냐가 잘 살았는지 못 사는지가 결정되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 격하게 공감하시잖아요. 내가 죽었을 때에 나를 위해 울어줄 사람이 있는지, 내가 죽었을 때에 자녀들은 잘 장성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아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는지, 내가 죽었을 때에 천국이 예비되어 구원의 백성으로 마지막을 맞이하고 있는지, 돈 많이 벌고 강남의 아파트도 그냥 몇 개나 사놨어도 죽는 날 아무도 안 찾아오는 인생, 실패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젊을 때에, 혈기왕성할 때에, 몸에 힘이 있을 때 여러분 꿈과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것도 잘 사는 인생이지만 진짜 잘 사는 인생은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그것이 잘 사는 인생이 혹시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잘 죽기 위해 사는 사람들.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잘 죽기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안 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도 잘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궁극적으로 뭐냐? 잘 죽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역설적인 표현이지만은 잘 죽기 위해 사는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 어떻게 죽느냐? 구원의 백성으로 죽느냐? 죄인으로 죽느냐? 의인으로 죽느냐? 지옥의 백성으로 죽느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잘 죽으려고 하는 사람. 그렇다면 어떤 삶이 잘 죽기 위해 사는 것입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정답을 찾아야 돼요. 예수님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무엇을 위해 죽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남을 위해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누가 살았어요? 우리가 살았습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다가 죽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위해, 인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것입니다. 자기 운명을 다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약한 자, 병든 자, 버림받고 천대받은 자, 죄로 인하여 멸망당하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은 이 죽음의 의미, 죽는 진리를 어디서 가르쳐 주시느냐? 성찬 예식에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찬을 함께 참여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의미를 되찾았지 않습니까? 죽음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고 구원을 입고, 할렐루야, 천국의 백성이 되었음을 경배하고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죽을 때에 우리가 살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를 어디서 배울 수 있느냐? 말씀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예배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것은 성찬 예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성찬은 어떻게 죽는 것이 잘 죽인, 죽는 것인가를 가르치는 예식이 성찬의 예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성찬의 예식을 통하여 예수님의 희생된 삶, 겸손의 삶, 남을 위하여 자기를 버리시는 인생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찬은 주님의 죽으심에 참여하는 예식이 성찬 예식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경조사를 통해서 인생을 배웁니다. 그렇죠? 그런데 잔치집 갈 때에 인생을 배울 때가 많아요? 아니면 장례식에서 인생의 진리를 깨달을 때가 많아요? 예? 한 열 분 붙잡아 놓고 물어보면 아홉 명은 다 장례식을 치룰 때에 인생의 좋은 깨달음들을 많이 깨닫는데, 아, 인생 잘 살아야 되겠구나. 그렇죠? 장례의 절차를 보면서, 아, 나도 죽음을 잘 준비해야 되겠구나. 야, 사랑관계 잘 맺어야 되겠구나. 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인생을 깨닫는 시간이 장례식이 훨씬 많아요. 여러분, 즐거운 일보다 어려운 일 당할 때 인생의 깊은 진리를 깨닫는 것처럼, 여러분, 잔치집보다 장례식에 갈 때에 인생의 진리를 더 많이 배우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은 죽는 예식이잖아요. 살과 피가 찢겨지고 흘려지는 예수의 죽음을 경험하는 의식이 성찬 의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 예식은 주님의 죽음에 참여하기도 하지만 이 속에서 인생의 진리를 깨닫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깨닫는 시간이 성찬 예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르쳐 주시는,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살고 죽음을 준비하는 것인지를 깨닫는 이 성찬을 통하여서 여러분, 죽음의 진리를 깨닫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성찬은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찬은요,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고난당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바울처럼 옥에 갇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성찬을 통하여 그 예수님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참여하는 거예요. 성찬은 또 여러분, 예, 미리 죽는 연습, 죽음의 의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깨닫고 그 의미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성찬의 의의는 뭐냐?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부활의 은혜를 미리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찬 예식은 죽어야 산다는 기독교의 가르침을 배우는 의식이에요. 예수와 함께 죽고자 할 때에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 사는 길, 영생의 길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두었던 내 헛된 마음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성찬 예식을 통하여 주의 피로 씻어낼 때에 우리의 영이 죽는 영이 아니라 사는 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감명 깊게 본 영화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삼 척의 일본 군함을 격침한 명량해전을 그린 영화 뭐예요? 하, 우리 교인들은 영화도 안 보시나 봐. 이천만 가까이 봤다는데 국민 중에 둘 중에 한 명은 봤다는데 무슨 영화예요? 명량이라고 하는 영화 있지 않습니까? 보는 내내 가슴이 뭉클했어요. 뜨거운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해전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어떤 해전보다도. 그래서 이 명량을, 명량해전을 연구하는 미국 군 전략가들, 예, 명량해전을 연구하는 유럽의 전략가들이 이 명량해전을 연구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열두 척으로 삼백삼십삼 척을 이길 수 있느냐? 이 연창, 이 영화를 한참 감동 깊게 딱 보고 있을 때에 깜짝 놀라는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이 이런 얘기를 하죠. 병사들은 완전 다 지쳤어요. 이미 그 전에 해전에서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의 배와 해군들을 잃어버렸어요. 그냥 몇 명 안 남은 열두 척의 배와 오합지졸의 이 국민들을 데리고 여러분 이 해전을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얘기합니다. 내가 수많은 해전을 치렀지만은 항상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 율두목 앞바다에서 벌어지는 이 해전에서는 나는 이 승리를 자신할 수 없다. 어쩌면 저 바다는 우리의 무덤이 될 수도 있고 전투가 끝났을 때는 우리 배의 파편이 저 위에 널려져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사랑하는 병사들이여, 딱 얘기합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살 것이라. 필생즉사 사필즉생의 글을 검에다 새긴 다음에 명량으로 나가서 해전을 벌이는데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죠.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삼 척을 모조리 무찌르고 도망가는 일본군 앞에서 환호를 지르는 그 장면할 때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떻게 이순신 장군이 저런 얘기를 했을까? 전날 예수님을 만났나 꿈속에서?
저거는 기독교의 진리인데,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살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살려고 애쓰시죠? 나가서 돈도 벌어야 되고 직장도 다녀야 되고 승진도 해야 되고 자녀도 키워야 되고 막 살려고 애씁니다. 살아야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세상적으로만 살려고 한다면 마지막에 우리는 영원한 지옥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끝나는 거예요. 주님을 모르는 저들의 영혼들은 지금 멋지게 살고 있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저들의 인생은 죽은 목숨이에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를 못 박고 예수와 함께 죽는 인생을 살아가는, 나의 이기심을 죽이고 나의 욕심을 죽이고 나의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죽이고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우리는 마지막에 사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를 가르쳐주는 예식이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과 같이 죽으면 주님과 같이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과 같이 참으면 주님과 같이 마지막에 왕노릇하리라. 영원한 영생과 구원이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존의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오래 살 것인가 소원하기보다는 진리와 함께 날마다 예수 십자가에 나를 못 박아 여러분 마지막에 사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설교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수원시의 기독교 인구가 여러분 십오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 열 명 중에 기독교인은 일 점 오 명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 기독교 인구가 가장 많은 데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바로 저기 전라남도 여수시예요. 거기는 기독교 인구가 도시 인구 중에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우리는 수원은 십오 퍼센트인데 여수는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다시 말하면 두 명이 거라면 둘 중에 하나는 뭐예요? 기독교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이나 이탈리아나 그리스나 이런 성지도 참 좋은 성, 성지순례지만은 국내 성지순례, 군산과 여수와 이런 국내 성지순례도 너무나 은혜롭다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여수가 왜 그렇게 성지가 됐느냐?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인생이 됐느냐? 역사를 따라가다 보면 손양원 목사님이란 분이 여수에 사셨어요. 그분은 여러분 자기의 아들이 아들이 여러분 이 그 폭도들에 의해서 죽창으로 찔려 죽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하나만 잃는 것이 아니라 두 아들을 다 잃어요. 그렇게 찔러 죽인 그 범죄, 자기 아들을 죽창으로 찌른 그 사람을 양자로 삼습니다.
가능한 일입니까? 애양원을 짓고 저쪽 북쪽 지역에서 문둥병자들, 나병 환자들, 쫓겨내려오는 사람들을 애양원에 보살피는데 매일마다 가서 기도해주고 피고름을 짜주고 나중에 고름이 안 짜지니까 입술을 대가지고 입으로 그 피고름을 짜. 손양원 목사님도 나병에 걸렸다고 그러니까는 막 사람들이 와가지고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막 웁니다. 목사님 어떡해요? 목사님 어떡해요? 목사님 이제 나병 걸렸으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손양원 목사님이 껄껄껄껄 웃으면서 이제 잘 됐네요. 더 자유롭게 여러분들과 함께 피고름을 짜줄 수 있고 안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손양원 목사님. 그분이 십자가와 함께 예수와 함께 죽으심이 있었기 때문에 여수의 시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진리를 깨닫는 것이 바로 성찬 예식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Jowon의 성도 여러분, 성찬을 참석만 하고 참가만 하고 여러분 그렇게 참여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앞으로 두 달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이 성찬 예식 때마다 오늘 고난에 참여하고 죽음에 참여하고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사는 그 진리를 날마다 깨달으시는 여러분 되셔서 성찬을 통하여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